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이월 구일 오늘의 말씀은 아모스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음이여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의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십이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아모스 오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 장은 아모스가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슬픈 노래를 부르면서 시작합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굉장히 마음이 아픈 심판의 상황들입니다. 삼 절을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전쟁을 하려면 군인이 필요한데 군인 천 명 정도가 나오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 정도의 군인이 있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군사력이 십분의 일로 줄어든다는 이야기입니다. 군사가 열 배가 늘어나도 시원치 않을 판에 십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그럴 때 그 적군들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쟁에서 아주 비참한 최후를 맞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전쟁에서 패배하는 상황은 십육 절에 잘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이렇게 군사력이 부족하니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그들은 비참하게 멸망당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슬프게 울게 될 것이 자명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맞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 절에 하나님께서 정답을 알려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을 찾으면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살 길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 절에서 그리하면 살리라 했는데 육 절에도 같은 표현이 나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정말 살려주고 싶으시고 그들에게 살 길을 알려주고 싶으신 겁니다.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러면 살 수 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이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도대체 어떻게 했다는 말일까요? 오 절을 보면 그들의 행동이 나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델을 찾았고 길갈로 들어갔고 브엘세바로 나갔습니다. 베델, 길갈, 브엘세바 세 곳 모두 국가적으로 제단을 만들어서 제사를 지내던 종교적으로 유명한 장소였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마도 그런 곳에 가서 제물을 드리면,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을 찾는 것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비슷한 실수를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나를 만나라, 나를 찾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예배에 참석했고 십일조를 드렸고 주일에 주차 봉사를 몇 시간 했고 주일학교 교사를 했고 주방에서 설거지를 했고 이런 식으로 뭔가 내가 했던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가지고 하나님을 찾았다고 우리 스스로를 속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 나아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길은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십오 절에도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이 선을 행하고 정의를 따라 사는 것을 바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정의는 무엇일까요? 칠 절부터 십삼 절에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저버린 모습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의를 저버린 행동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이 바라시는 공의와 정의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한 나쁜 짓을 보겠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에 나옵니다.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들이 전하는 말을 듣기 싫어했고 가난한 자를 짓밟아서 부를 축적했습니다. 뇌물을 받고 부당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확신하며 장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한다는 것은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평범한 생활 가운데서 정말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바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형식적이고 나 중심적인 종교적인 행위로 하나님께 예배했다고 착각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고 시원하게 하는 선과 정의를 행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